이 남인도의 어떤 지역 쪽 사람들은 한국어와 아주 비슷한 언어를 쓴대요. 저도 이거는 나중에, 나중에 찾아봤어요. 그 왜 이렇게, 왜 이런 걸 알게 됐냐면은, 아니 주변에 꼬맹이들이 우는데, 울거나 막 꼬맹이들이 이야기하는데 아빠 엄마 그러는 거예요. 아빠 엄마. 아니 나는 그래서 내 귀가 잘못됐나 의심을 하고 주변을 이렇게 막 둘러보고 찾아보면은 인도 애들이에요. 인도 애기. 인도 애기가 아빠 엄마 그러는데 그게 너무 비슷한 거예요. 그 아빠는 진짜 비슷하고 엄마는 약간 암, 암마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엄마는 조금 덜 비슷한데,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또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한국어와 비슷한 단어가 천 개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. 이 남쪽에 그 남쪽의 이 인도의 민족은 북쪽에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민족과는 완전히 다른 민족이고 그 언어도 완전히 다른 언어를 쓰고 있거든요. 이거 찾으면서 같이 찾아본 게, 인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힌두어 이거를 쓰는 사람들은 한, 어, 칠십 퍼센트 정도 되나? 아무튼 그렇게 되는데, 이게 표준어가 아니고 그 총 스물두 개 언어를 공용어로 지정을 했대요. 그래서 각 지역마다 쓰는 공용어가 다르고, 그래서 공용 그 표준어는 아니지만, 어, 영어를 사람들이 되게 일반적으로 표지판이라든가 이렇게 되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제가 여행을 하다 보니까 영어로 표지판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생각보다 좀 여행이 편했었는데, 어, 언어가 아무튼 이런 식의 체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각 지역에는 그 지역에서 쓰는 언어를 그, 그쪽 지역의 표준어, 어, 공용어로 지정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제가 갔던 이 남쪽의 그 한 곳에서는 그 언어가 한국어와 그 비슷한 단어가 그렇게 많다고 하는데, 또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게 어, 어떻게 된 건지 아직 정확하게 이유를 알아내진 못했던 것 같고, 관련이 있다라는 사람, 이 학자들이 조금 더, 어, 연구를 해서 찾아보면은 뭐 예전에 뭐 아주 예전에 그 뭐 민족이 이동하고 이렇게 교류를 하면서 뭔가 비슷한 단어가 지금까지 내려오게 됐다, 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. 확실한 건 모르지만 되게 신기했어요. 한국어가 언뜻 언뜻 들리는 게 엄마 아빠만 그런 줄 알았는데 찾아보시면 단어가 되게 많습니다. 한 천 개 넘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. 신기했고. 음, 그리고 인도 여행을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마 물어보시는 게 안전에 관한 부분일 거예요. 인도 여행 위험하지 않냐고 많이 어, 걱정도 하고, 실제로도 위험한 뭐 사건도 많이 있다고 하죠. 많이 있다고 하고 위험하지 않냐고 하는데, 음, 저는 제가 느낀 걸 말씀드리면은 다른 나라에서 제가 뭐 여행을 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들 조심하는 것처럼 그렇게 다니고 했더니 크게 위험한 건 별로 없었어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음, 그냥 여행을 할 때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것들 잘 지키고 어, 여행을 하면은 뭐 크게 위험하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이건 또 제가 겪은 거니까 또 다를 수가 있겠죠, 상황은. 그리고 지역적으로 남인도가 확실히 북인도 쪽보다는 조금 더 뭔가 깨끗하고 정돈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도로 사정이나 이 뭐 주변에 이런 것들을 막 보면은 북인도의, 인도의 중심 부분 그런 쪽을 여행을 하고 온 사람들의 말과는 너무 다른 느낌을 받았거든요. 생각보다 되게 깨끗하고 생각보다 되게 많이 발전이 되어 있고, 이건 물론 그 어, 우리나라랑 비교하면은 어, 훨씬 열악하지만 제 느낌에는 그냥 작년에 라오스 갔을 때 오히려 라오스 여행을 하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더 뭔가 도로도 낙후되어 있고 좀 이동하기도 힘들고, 아무튼 안전 이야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저는 크게 위험한 적은 별로 없었어요. 별로 없었고, 음, 그래도 저는 남자고, 어, 여행을 그래도 이렇게 돌아다닌 지 뭐 오 년이 넘어가고 있고, 좀 나름 여행에 대한 노하우나 이런 게 제 스스로 생기다 보니까 좀 알게 모르게 조심을 하면서 다녔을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 뭐 처음 혼자 해외로 나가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항상 그래도 긴장 늦추지 마시고 뭐 챙길 거 다 챙기고 조심하면서 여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가장 위험한 순간 하나를 꼽으라면은 그, 어, 슬리핑 버스 타기 전에, 그러니까 그 케랄라주 넘어올 때 퐁디체리에서 슬리핑 버스를 타고 저는 그 케랄라주의 뜨리반드룸이라는 곳에 가서 거기서 다시 바르칼라로 넘어갔거든요. 그때 이제 그 슬리핑 버스도 슬리핑 버스를 타기 위해서 픽업 버스가 와요. 그 픽업 버스를 타고 그 슬리핑 버스가 있는 장소까지 가는데, 이게 뭐 우리나라의 픽업 버스 그런 개념이 아니라 픽업 버스로 거의 한 시간 넘게 갔어요. 그러니까 인도가 되게 넓고 그러니까 이 계속 큰 버스가 돌면서 갈 수는 없나 보더라고요. 그 사설 버스였는데 이 픽업 버스를 타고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간 것 같고, 그 길을 갈 때 운전하시는 분이 아, 그 운전을 밤에 어, 그 문도 열려 있는 그 버스를 운전하시면서 너무 위험하게 운전하시는 거예요. 그때 어, 저랑 그 칠레에서 여행 온 모녀랑 인도 총각 한 명이랑 이렇게 네 명 타고 있었는데 어, 진짜 내려서 살았다고 서로 막, 어, 막 농담조로 우리 죽을 뻔 하- 하지 않았냐 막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, 어, 그거는 그, 그분이 뭔가, 음, 속에 화가 많으신 분 같아요. 막 길 가다가 계속 빵빵거리고 난폭하게 운전하고 뭐 막 끼어들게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내려서 막 싸우려고 그러고, 그 같은 버스에 그 인도 총각 그 한 명이 없었으면은 어 막 싸우려고 나가려고 할 때 막 말릴 수도 없었고 좀 더 위험하지 않았을까 막 그런 생각도 지금 들거든요. 아무튼 뭐 그 순간이 여행하면서 가장 위험했던 순간 같아요. 그거 말고는 뭔가 소매치기를 당했다거나 뭔가 강도를 당했다거나 어 별로 없었어요. 그 위험한 순간이 생각보다 별로 없었고, 저는 그래도 항상 여행은 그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본인 몸은 본인 스스로가 지킬 수 있게 항상 유의하면서 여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, 떠들다 보니까 일곱 시 됐는데 이제 뒤에 보면 어둡죠? 아, 해가 지고 나니까 좀 선선해서 좋은데 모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모기. 아, 큰일 났네. 들여보내, 들여보내주지도 않고 저기 맞은편에 스물네 시간, 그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식당이 있는데 조금 더 있다가 저기 가서 저녁을 먹고 저기서 버티다가 그냥 출국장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남인도를 이렇게 한 이 주 정도 여행을 하고 나서 여기를 추천하는지 아니면 추천하지 않는지 어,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장점이랑 단점을 좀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먼저 장점은 생각보다 좀, 음, 발달이 잘 되어 있어요. 뭐 저는 인도가 처음이어서 북인도랑 비교를 할 수는 없는데 제가 갔던 좀 열악한 예전에 그 중국의 시골 막 이런 지역이랑 어 작년에 갔던 라오스랑 그런 쪽과 비교를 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잘 갖춰진 도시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음, 생각보다 괜찮거든요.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로는 바다. 제가 이번 여행은 뭐 바다로 시작해서 거의 바다로 끝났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지냈던 여섯 도시가 전부 다 바다를 끼고 있고 그 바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고, 저처럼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무조건 추천드리고요. 세 번째로는 뭐 북인도에 비하면 뭐 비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물가가 싸요. 물가가 싸고 제가 뭐 그렇게 흥청망청 쓰진 않았지만 막 너무 막 쪼들려 가면서 하고 싶은 거 안 하고 다니진 않았거든요. 그랬는데 하루에 이제 모든 걸 다 합쳐서 쓴 경비를 생각을 해보니까 하루에 그래도 한 삼만 오천 원 조금 더 쓴 것 같거든요. 더 아끼면 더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저는 더 아끼진 않았는데 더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렴한 경비까지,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이 정도가 장점이고, 그럼 반대로 단점을 말씀드릴게요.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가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요. 진짜 어, 작년에 한국의 여름 진짜 더웠죠. 낮에는 항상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이월 말부터 삼월 초를 이렇게 여행을 했는데 건기여서 비는 거의 안 왔어요. 비는 안 오고, 그래도 이 지역을 여행을 하면은 뭐 십이월부터 이월 제일 좋다고 하고 이 시기에 여행을 해야 한다고 하지만 아, 너무 더워서 진짜 오후 한 두 시경에는 웬만하면은 사람들 다 그냥 들어가서 쉬고, 예, 밖에 나와 있으면 진짜 아무튼 그 더운 거 싫어하시면은 좀 아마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이거는 꼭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될 정도로 좀 더웠고요. 그 그러니까 관광지, 뭐 유적 이런 것들이 확실히 북인도 쪽에 되게 유명한 곳들에 비해서는 별로 볼 건 없어요. 그러니까 어, 바다 같은 자연 경관은 좋은데 어, 유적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는 걸 좋아하고 그런 분들은 어쩌면은 좀 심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심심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무튼 볼 거는 있긴 하지만 북인도보다는 좀 적은 것 같다. 이게 단점인 것 같고, 그래서 세 번째로 음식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, 아, 이거는 정말 케바케라서 뭐라고 딱 집어서 말하기는 좀 힘들지만, 아, 저는 그 음식이 좀 힘들긴 했어요. 그러니까 이 남인도의 다양한 음식들을 웬만하면은 한 번씩 먹어보려고 그 중간중간에 음식을 먹긴 했는데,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태리 음식, 중국 음식 많이 먹었고, 음식이 뭐랄까요, 이 딱 먹으면은 먹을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저기 태국 음식 같은 거 태국에 실제로 갔을 때 어떤 음식 먹었는데 이 넣자마자 막 뱉고 싶던 그런 음식이 있었거든요. 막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넣으면은 먹을 수는 있는데 그걸 계속 먹기가 굳이 이렇게 내가 고생하면서 이 음식 먹는 것까지 고생하면서 먹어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새로운 음식 나오면은 한 번씩은 먹어봤는데 먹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맛이 있진 않았다. 근데 이런 부분은 사실 케바케라서 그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단점이 아닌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제 기준으로는 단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, 이렇게 뭐 장점 단점 말씀드렸는데 그 결정은 항상 본인이 하는 거니까. 공항이 되게 좀 새로 지었나 봐요. 여기 되게 깔끔하고 어, 좀 넓은데 그거에 비해서 사람은 <laughs> 별로 없어요. 아직까지 이, 이 그 인도의 아주 유명한 도시들보다는 그래도 여기가 좀 코치라는 곳이 작은 곳이고 음, 비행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직 그렇게 많진 않나 봐요. 어쨌든 수다 떠는 덕분에 한 시간 반 정도 뭐 포함하면은 한 시간 반 정도 이렇게 흘렀는데, 아, 일단 지금 얘기할 거리가 다 떨어져서 밥을 먹기에는 뭔가 애매하지만 뭔가 음료라도 마시면서 좀 어딜 들어가야겠어요. 여기 지금 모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더 있기 힘들고, 어, 뭔가 아직 마무리 멘트 할 시점은 아닌 것 같아요. 분명히 비행기 타기 전에 또 킬 것 같은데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